저 주말에 방송 끝나고 정말 기분이 나빴던 게 있었어요. 갑자기 댓글이 하나 달리는 거야. 이런 댓글이 하나 달리더라고요. 근데 유튜브 하시는 분들은 알겠지만 시청자분들이 댓글을 다시면 따로 분류가 되고 유튜버가 댓글을 달면 또 따로 분류가 돼요. 유튜버가 댓글을 달았다고 구독자가 어느 정도 이상이 모이면 그 사람이 구독자 있는 사람이 댓글을 달았다 따로 분류가 돼. 근데 거기에 무슨 누가 댓글을 달았다고 떠서 보니까 이런 댓글이 있는 거예요. 이것뿐만 아니라 이게 지금 성전환 수술을 제가 안 한 이유에 대해서 설명하는 영상인데 여기에도 또 돈은 있고 이렇게 단 거야. 근데 솔직히 누가 봐도 이거는 나한테 시비 거는 것처럼 느껴지는 거야. 제가 뭐가 나한테 기분 나쁜 게 있는 사람인가 싶어가지고 채널 딱 들어가가지고 제가 댓글을 달았어요. 저한테 왜 악플을 다셨나요? 하고 제가 달았어요. 왜냐면 뭔가 나한테 기분 나쁜 게 있는 사람처럼 시비를 걸었으니까. 그리고 내가 봤을 때 이 사람이 일부러 시비 건 게 아닐 수도 있다고 생각은 했어. 왜냐면 아까 그 댓글이 달리고 나서 제가 바로 봤는데 바로 삭제를 해버리셨더라고요. 그러니까 내가 보니까 본인이 본인 계정으로 댓글을 달고 본인도 깜짝 놀라서 댓글을 지웠음. 그리고 나서 제가 왜 저한테 악플을 다셨나요? 하니까 제, 저를 블랙을 거시더라고요. 본인은 누가 악플을 달면은 영상으로 박제를 하시더라고요. 되게 웃긴 거는 본인은 다른 사람 악플러가 댓글을 달면 박제를 하면서 본인은 다른 계정으로 남한테 악플을 달고 다니시는 분인가 봐. 그니까 본인도 모르게 자기 본 계정으로 달고 나서 아차 싶어가지고 얼른 지웠겠지. 그리고 나서 내가 가서 딱 왜 나한테 그러냐고 하니까 나를 블랙을 걸었겠죠. 그래서 내가 너무 어이가 없는 거야. 누가 봐도 악의적이잖아. 그래서 제가 이렇게 커뮤니티 글을 남겼어요. 유튜브를 같이 하는 입장에서 왜 악플을 달까? 본인도 그 악플이 너무 힘들어서 다른 시청자들 악플까지 박제할 정도로 그렇게 강경하게 나가시는 분이 왜 남의 채널에선 그러냐고. 이걸 보고 나서 우리 시청자분들이 거기를 가셨나 봐요. 이렇게 우리 시청자들이 댓글을 다시더라고요. 근데 우리 시청자들이 다행히도 예의 없는 댓글을 안 다시더라고요. 예를 들면 본인 유튜브 하시면서 다른 채널에 악플을 다는 이유는 뭐죠? 이렇게 달고, 또 우리 시청자들 단 걸 제가 캡처를 했어요. 혹시 몰라서. 여기 보면 타 유튜버한테 뭘 대준이 많이 하시던데 본인 기준에서 생각하지 마세요. 다 본인과 동일하진 않아요. 이런 식으로 우리 시청자들 성향에 맞춰서 그렇게 악플을 다시진 않더라고요. 근데 여기 댓글을 보는데 본인이 잘못한 게 맞잖아. 근데 여기다가 악플 어떤 게 게이를 게이로 가는 게 왜? 그냥 음지 있어줄래? 나대지 말고 니들 취향을 부정하는 건 아니야. 이러는 거예요. 근데 그 사람이 나한테 게이라고 단 게 아니라 뭐 똥구녕을 누가 대주냐는 둥 돈이 없는 거 아니냐는 둥 하면서 사람을 갈군 건 맞잖아. 그리고 나서 우리 링링이들이 가가지고 정당하게 왜 그러냐고 물어보니까 게이 새끼들이구나 막 이러는 거예요. 근데 보면은 되게 우리 링링이들이 뭐 그렇게 무례한 말은 안 했어. 보면 아줌마 나이도 먹을 건데 어 곱게 사이소 뭐 이런 식으로 했는데 꺼질래 게이야? 뭐 어린 놈의 새끼가 까불고 있어 이러면서 계속 게이 혐오적인 발언들을 쏟아내시는 거야. 음. 그리고 나서 또 근데 이걸 캡처했어요. 너무 짜증나가지고. 그래서 윽 악플러. 솔직히 이 정도면 완전 신사적으로 대응한 거야. 근데 여기에 집단으로 와서 달려드네. 그러니 니들이 욕 처먹는 거야. 막 이러는 거야. 그거 너무 이상한 거야, 이 사람이. 어, 뭐 이렇게 반응할 것도 아닌데. 그래서 우리 링이들이 어링님 그 글 보고 왔어요. 본인도 유튜브 하면서 왜 악플을 다세요? 어, 뭐 아들뻘한테 악플 달고 다니고 이러면서 얘기하니까 니들이 그래서 욕 처먹는 거라고 하면서 막 뭐 계속 그런 뭐 계속 게이 혐오적인 발언을 막 쏟아내는 거야. 아니 뭐 저렇게 반응할 게 없잖아. 당연하게 왜 욕을 달았냐, 왜 남한테 가면 시비를 거냐고 물어보는 건데 이렇게 뭐 게이 새끼라고 막 이러고 이럴 필요는 없잖아. 근데 갑자기 말이 점점 심하더라고요, 보는데. 어, 우리 시청자 아유 아재 이렇게 다니까 너는 똥구녕 좋아하는 걸레라고 막 그러나서 이제 댓글이 한 백 개 정도 넘게 달렸나 봐요. 갑자기 순식간에 댓글이 한 백 개 정도 넘었는데 이제 자기가 일일이 댓글을 달다 감당이 안 됐나 봐. 그러더니 이제 우리 시청자들도 블랙을 거는 것처럼 보이더라고요. 왜냐면은 댓글은 백 개가 갑자기 넘어졌는데 본인 거 댓글을 보면은 제가 캡처하려고 보니까 한 이십 개밖에 안 남아있더라고요. 이 사람이 자기가 이제 감당이 안 되니까 이렇게 막 맞대맞 하다가 안 되니까 블랙을 거나 보다 이러고 있었어. 너무 황당한 건 근데 누군가가 혹시 트랜스젠더인가요? 라고 댓글을 단 거예요. 그분한테 혹시 트랜스젠더냐 물어본 거야. 근데 본인이 트랜스젠더라면서 키키키키키키 막 이러더라고요. 어, 트랜스젠더라고는 계속 얘기를 안 하시다가 갑자기 어떤 사람이 혹시 트랜스젠더인가요? 물어봤더니 본인이 트랜스젠더래요. 그러면서 갑자기 이거를 고정을 시킨 거야. 우리 링링이들을 다 블랙을 걸다가 갑자기 이걸 고정을 시키는 거야. 나는 그래서 이분이 진짜 트랜스젠더인가 싶었는데 난 트랜스젠더가 아닌 것 같은 거야. 모르죠. 그분이 트랜스젠더인지 아닌지 모르겠는데 내가 봤을 때는 본인이 악플을 달아놓고 비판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런 글들이 오니까 블랙 걸고 같이 막 싸우다가 뭐 굳이 그렇게 뭐 예민 반응할 것도 없는데 괜히 게이 혐오성 발언을 막 쏟아내다가 자기가 감당이 안 되니까 트젠인 것처럼 물타기를 하는 것 같더라고요. 아니면은 이게 뭐 노이즈 마케팅이라고 생각해가지고 우리 시청자들이 다 트랜스젠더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그런 건지.
아니면 진짜 트랜스젠더신 건지는 모르겠어요. 아니 우리 방송에 온 분들이 거기서 비판을 했을 때 그 사람이 트랜스젠더라고 하면 그걸 멈출 거라고 생각을 했는지, 난 진짜 진짜 트젠인지 아닌지도 모르겠더라고. 근데 자기가 트젠이면 갑자기 댓글을 고정을 했어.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왜 자기 채널에 갑자기 이렇게 많은 사람이 들어와가지고 댓글을 달면서 왜 어링한테 악플을 달았냐고 물어보니까 궁금했나봐. 제 글에다가 댓글을 다시더라고요. 이렇게 이 글에다가 이렇게 댓글을 단 거야. 같은 유튜버 비웃고 갈게. 변실금 조심하고. 저한테 또 와가지고 이제는 본인이 처음에는 숨겼다가 깜짝 놀래가지고 숨다가 어차피 내가 이 글을 올리니까 아예 에라이 모르겠다, 이제 자기 채널에서 싸우기 싫으니까 내 채널에서 분땅질을 하고 싶었던 건지 여기 와가지고 변실금 조심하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나는 트랜스젠더 분이 게이한테 변실금 조심하라는 말을 쓰나? 이거는 대부분 호모포비아들이 쓰는 말이거든요. 이 댓글을 보니까 이 밑에 있는 이제 우리 시청자분들하고 이제 어쩌다가 설전이 됐는데, 나는 이게 진짜 너무 가관이었던 게 뭐냐면, 보통 사람이 본인이 잘못을 했으면 잘못했다고 하면 되고, 본인도 누가 악플 달았을 때 싫어서 그렇게 박제까지 할 정도로 그게 스트레스였으면 사실 그러면 안 되는 게 맞는 거잖아요. 만약에 그걸 그렇게 해놓고 만약에 자기가 자기 본계정을 안 하고 부계정을 하다가 들켰으면 사과하면 되는 거고. 근데 너무 어이가 없었던 게 뭐냐면 우리 시청자들하고 싸우는 거야 여기서. 근데 우리 시청자분들은 그래도 선을 넘는 발언들을 많이 안 하셨어요. 근데 여기 보세요. 나이와 인성은 무관하구나 이러는데 개인은 고급진가 보다? 이렇게 하고, 윽, 이 냄새 뭐지? 빈곤의 냄새인가? 아니 이렇게 반응할 만한 댓글이 아닌데 이 사람 댓글 치는 걸 봐. 이, 이 냄새가 뭐지? 빈곤의 냄새인가? 막 이러고 갑자기 뭐 자기가 초중고등학교 대학 다 나온 사람이다, 넘사벽이다, 뭐 너희 같은 루저랑 다르다는 식으로 막 얘기를 하고 막 어 갑자기 막 무슨 뭐, 아니 뭐 초중고 나오고 이런 얘기 한 것도 없는데 막 자기가 뭐 초중고 대학까지 나왔다면서 막 자기를 막 끌어올리면서 막 남들을 막 깎아내리는 식으로 막 댓글을 치고 혼자서 막 난리가 난 거야. 여기 보시면 그 사람이 댓글 단 걸 제가 쭉 캡처를 했거든요. 근데 뭐 남을 비난을 엄청 해. 막 뭐 무슨 뭐 너는 입고 싶어도 못 입잖아 막 이러면서 막 남을 깎아내리고 뭐 무능력 방구석자라고 그러면서 막 시청자들한테 공격을 하고, 아니 근데 자기가 잘못해서 듣는 소리들이잖아. 그리고 뭐 무슨 갑자기 뭐 수능 언어 영역을 접해보지도 못했을 거라는 둥 자기가 인신공격을 하고 있으면서 사람들한테 인신공격을 하지 말래.
그래서 이제 우리 시청자들도 인신공격 아닌 인신공격인 댓글들이 뭐 달렸을 수도 있죠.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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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손에 털이 났다는 <laughs> 얘기가 있었나 봐. 근데 뭐 자기가 예뻐서 그런 거니까 시샘하지 말라는 둥, 자기가 지금 잘못해서 지금 욕을 먹는 건데 뭐 남한테 푸대자루나 실컷 입고 다니라는 둥, 무슨 수능이 몇 등급이냐는 둥, 어디 출신이냐는 둥, 별것도 아닌 댓글에 토 나온다고 그러고 막 무슨 정의로운 척하지 말라고 그러고 그러면서 앙 난 트젠 막 이런 식으로 반응하는 거예요. 근데 트랜스젠더이신 분이 앙 난 트젠 이러면서 갑자기 쓸데없이 뭐 자기가 트젠이라는 걸 이렇게 어필하면서까지 이럴 필요가 있냐고. 굳이 트랜스젠더 일부러 욕먹이려고 작정한 것도 아니고 뭐 수준 떨어지는 사람은 네 세상 사람이라는 둥. 너무 이해가 안 되는 거야. <laughs> 그러니까 내가 그냥 그렇게 할 것도 아닌데 와가지고 댓글 계속 달고 자기가 지우다가 들켜가지고 깜짝 놀래가지고 숨다가 막 블랙 걸고, 그러니까 갑자기 막, 막 게이 혐오발언 막 쏟아내다가 자기 트젠이라고 막 어그로 끌다가 막 그러다 우리 방에 와가지고 우리 시청자랑 싸우고 앉아가지고 계속 시비를 걸고 막 너무 좀 이상하더라고요. 아니 왜 그러는 거야? 가만히 있는 사람한테 가만히 있는 채널에 와서 왜 그러는 거야? 자기도 감당이 안 되니까 트젠 드립을 치는 거 아니야. 왜 본인이 트젠이라고 하면은 다른 사람들이 아 트랜스젠더는 욕 안 해야겠다고 뭐 이렇게 할 줄 알았던 건지, 우리 방에 보시는 분들은 트랜스젠더라고 하면 무조건 막 이렇게 해줄 거라고 생각해서 그런 건지, 어, 아니면 뭐 노이즈 마케팅을 하기 위해서 트랜스젠더라고 한 건지, 갑자기 트젠이라고 댓글을 고정을 하고 왜 그러냐고. 내가 봤을 때는 일부러 트랜스젠더 욕먹이려고 하고 일부러 성소수자 욕먹이려고 하고, 아니 누가 트랜스젠더 하신 분이 무슨 변실금 걸리는 걸 조심하라는 둥, 게이 새끼들은 음지에 짜져 있으라는 둥, 게이들은 뭐 제정신이 아니라는 둥, 뭐 그런 말을 뭐 하려고 하겠냐고요. 그쵸? 그래가지고 솔직히 기분이 너무 나쁘더라고. 솔직히 그분도 아차 싶긴 했을 거야. 갑자기 한 시간 안에 댓글이 백 개를 달렸으니까. 그러니까 그거를 막 일일이 싸우고 앉아있다가 나중에는 블랙을 걸고 갑자기 이제 우리 방에 와가지고 우리 방에서 채팅 치면서 싸우고 있었겠지. 어, 난 오히려 그분이 좀 뭐라 해야 되지? 이걸 보고 좀 본인이 그러니까 객관적으로 지금 혹시 보시고 계시다면 좀 뭐라 해야 되지? 좀 어, 내가 이상했구나라는 것 정도는 알아야 될 것 같아. 본인도 그렇게 악플 때문에 고생을 하고 그래가지고 그걸 시청자들을 막 맞대맞서를 막 박제할 정도로 그게 싫었으면 다른 방에서도 그걸 싫어한다는 거 알아야지. 아, 그런 생각이 있으면 쪽팔려서 그런 거 못하죠, 이런데. 저도 그거 보고 좀, 좀 이상한 사람이긴 한 것 같다는 생각 들더라고.
그리고 뭐 우리 방송 보면 다 게이인 줄 알았나 봐. 솔직히 가서 댓글 다시는 분들 보면 게이 아닌 분들이 대부분, 우리 시청자 대부분 한 칠십 퍼센트 이상이 여성분이시잖아요. <laughs> 근데 무슨 갑자기 뭐 무슨 어 게이 막 이러면서 막 뭐 이거 하니까 황당하더라. 어 무슨 음지에나 짜져 있으라는 둥. 그래, 그리고 시청자가 게이던 말던 자기가 논할 건 아니지. 그리고 우리 시청자가 가가지고 뭐 무슨 쌍욕을 박은 것도 아니고 왜 어링한테 악플을 다냐, 왜 같은 유튜브 하는 사람끼리 그렇게 못된 짓을 하냐, 이렇게 뭐 정중하게 물어보더만 걷다 대고 막 무슨 뭐 똥구녕 조심하라는 둥, 뭐 걸레 똥구녕 걸레라는 둥 막 그런 말을 뭐할로 해. 어, 내가 또 이렇게 그렇게 가만히 이렇게 또, 어, 가만히 가만히 있으면 가만히로 보기 때문에 우선은 짚고는 넘어가야겠다 싶더라고.